안녕하세요. 정희용 국회의원입니다.
주민들의 기대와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젊은 초선 의원. 하지만 지난 20여 년 국회와 지방행정부를 두루 거치며 실력을 쌓아온 정치 베테랑이다.
화이팅!
국가와 지역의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는 정희용 의원. 그가 꿈꾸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주말이면 어김없이 지역구를 찾는다는 정희용 의원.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경북 칠곡군의 한 대형마트를 찾았다. 일상복 차림으로 편하게 등장한 정 의원을 반갑게 맞아주는 주민들.
열재고 사인.
열재고 사인하고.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이제는 일상처럼 이뤄지고 있는 생활방역 봉사활동에 작은 힘이라도 보태려는 것이다.
코로나19 방역 활동도 하시고 예방을 위한 홍보 활동도 하시고 같이 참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각종 방역 물품들을 준비하고 나면 이제는 주민들께 직접 나눠드릴 차례.
안녕하세요. 손소독제입니다. 코로나 예방하시라고.
행여 놓치고 못 받아가는 분들이 계실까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챙기는 정희용 의원.
시간을 쪼개가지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봉사를 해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또 뿌듯하고 또 우리 그 캠페인에 또 열정적인 그런 관심을 가지시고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젊은 청춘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이번엔 약통을 직접 등에 메고 주민들의 손길이 닿을 수 있는 곳들을 찾아 꼼꼼히 소독한다.
근데 이거 저만 이제 바지가 버리는 거예요.
우리도 다 버려요.
신발도 다 버리고.
신발도 다 버려요.
그래서 제가 뭐 하나 사는 건가?
아니, 우리 다 버립니다.
의원님, 옷을 다 버리셨네요?
예. 제가 요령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회장님들은 발로 안 벌리시는데 <laughs> 분사가 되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밑에가 뿌리다 보면 신발 다 젖더라고요, 바지가.
지역구의 일을 내일처럼 그야말로 두 팔 걷어붙이고 임하는 정희용 의원. 그가 정치에 뜻을 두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저는 비교적 어린 시절부터 정치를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치가 우리가 사는 세상의 규칙을 정하지 않습니까? 이 규칙이 잘못되면 이게 다 엉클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규칙을 누가 정하고 규칙을 어떻게 정하느냐가 이 세상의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 규칙을 정하는 일을 하는 직업은 정치인이고, 국회에서 이제 저희가 법 제도를 이제 만들고 개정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 제 고향의 국회의원께서 이렇게 보좌관 출신 국회의원이 하고 계셨어요. 제가 어릴 때. 그래서 저는 이제 정치인 되려면은 보좌관을 해야 정치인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정치권에 이제 발을 들이게 됐죠.
대학과 대학원에서 정치학을 전공한 후 오랜 기간 보좌관 생활을 경험하며 정치에 관한 한 이론과 실전을 모두 겸비한 정책 전문가 정희용 의원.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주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일이다. TV에서나 보던 먼발치의 국회의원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신문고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 목표라고 한다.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안 낸 거, 또 지역에 이제 많이 활동한 거, 또 이제 중앙에서 제가 활동하고 있는 모습, 뭐 이런 것들 많이 담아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희용입니다.
싸우지 말고 열심히 하시소.
싸우지 말고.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어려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잘 계십니까?
네.
네, 열심히 한다고 말씀드리려고 장날에 그냥 와갖고.
네. 늘 잘하시니까.
아들은요? 자대 배치 받았죠?
저기 이제 오사단에 또 갔는데.
오사단 일병 됐겠다, 그죠? 일병.
예, 일병 맞아요. 네.
예, 정일병.
<laughs> 네네.
<laughs> 그 선거 기간 중에 아드님이 그 군에 가가지고, 예, 그때 말씀, 한번 인사드리러 왔는데 아드님 군대 가기 전날 식사하고 있으시더라고요, 같이. 그래서 이제 가는 거 알았고.
이제 일병 됐다고 하네요. 건강하게 군생활 잘 마치고 다시 우리 돌아와서 또 열심히 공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군복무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내 손 더럽다.
그리고는 자리를 옮기나 했더니 이번에는 또 바로 옆 정육점에 들러 또다시 안부를 전하는 정희용 의원. 주민들과 허물없이 어울리며 아들처럼 살갑게 대하는 모습에 가는 곳마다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이렇게 쳐다보면 어지럽거든. 형님, 잘하셔가 3선 4선대가 우리 한번 바꿔봅시다.
예.
정말로. 한번 주먹을 한번 살려보자. 예. 젊고 의욕도 넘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바르게 사시잖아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정치인들은 깨끗해야 돼요. 정말 클린 정치 하실 겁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정에 따라 움직이다 보면 식사를 거르기 일수, 주전부리로 끼니를 해결하는 경우가 많다.
도넛 많이 드셨어요? 선거로 다니면서.
이 도넛 많이 먹고 당선됐습니다. 당선되는 도넛. 따뜻하면 따뜻한 게 맛있고, 차가우면 차가운 데 맛있고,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제가 찾아가고 또 저한테 오시기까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말씀 듣고 뭐 문제가 있으면 해결하고 또 제가 챙겨야 될 부분이 있으면 하나하나 꼼꼼하게 세심하게 챙겨 나가겠습니다.
며칠 후 국회의원 회관. 하나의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정희용 의원실의 하루는 분주히 돌아간다. 특히 국회 입성과 동시에 원내 부대표와 당내 중앙재해 대책위원장 등 여러 직책을 맡아 활약 중인 정 의원의 곁에는 누구보다 믿고 의지하는 친구이자 든든한 지원군인 동료 보좌관들이 있다.
몇 페이지지? 지금 이게 300 전체적으로 한자료 부분을 빼고 한 우리만 보는 거잖아요. 그거 난 마지막에 이제 신 뭐 있잖아.
바로 장기정, 이학주 보좌관. 오랜 시간 보좌관 생활을 함께하며 우정을 쌓아온 이들이다.
기정이가 다 쓴 거 맞아? 태연이가 많이 쓴 거 아니야?
태연이가 우리 또 우영이가
<laughs> 아 맞아, 우영이도 많이 쓰고. 우영이 휴가 가가지고 오늘
이제 사석에서는 오랫동안 알고 지낸 친구 사이지만 지금 또 공적인 업무를 할 때는 의원님하고 보좌진 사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근데 이제 그 <laughs> 그래서 무엇보다 호흡이 잘 맞아서, 그리고 그 의원님이 또 보좌관 출신이기 때문에 보좌진 업무 프로세스 이런 걸 세부적으로 잘 알아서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하고 호흡이 잘 맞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방송용 멘트입니다. 예. 평소에 반말합니다. 카메라 있으니까 지금 연기하는 거예요.
25살에 선거 캠프 자원봉사자로 시작한 그의 정치 인생은 국회의원 보좌관과 도지사 경제특별보좌관을 거쳐 어느덧 20년 차에 접어들었다.
경북도청을 떠나서 고향 칠곡군으로 달려갑니다. 칠곡군!
고향으로 가자! 화이팅!
지난해 12월 변화를 바라는 고향 주민들의 염원을 품에 안고 국회의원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으나 코로나19의 유행으로 선거 유세를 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변화의 필요성에 공감한 주민들의 선택으로 마침내 국회의원으로서 제21대 국회 입성에 성공하게 됐다.
제가 한겨울에 장갑 한 번 안 끼고 매일 아침, 매일 저녁 이렇게 거리에서 인사를 드렸거든요. 이렇게 그런 열정, 이렇게 그런 자신감, 이런 걸 좀 높게 평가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치에 좀 새로운 변화를 한번 가져와 봐라. 그리고 젊은 사람답게 열심히 한번 열정을 가지고 일해 봐라. 이런 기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정희용 의원의 지역구는 경북 고령군과 성주군, 칠곡군까지 아우르는 드넓은 면적으로 서울시 전체 면적의 2배를 훌쩍 뛰어넘는다. 둘러볼 곳과 살펴야 할 현안들이 워낙 많다 보니 말 그대로 쪽잠을 자며 분주히 일정을 소화하는 정희용 의원.
안녕하세요, 어머니. 정희용 국회의원입니다. 뭐 장난이 아닌데 지금 나와 계시네.
하지만 아무리 바쁜 일정 속에서도 민원인들의 목소리만큼은 귀담아 듣고 꼼꼼히 메모를 해둔다.
간이과세자 기준이, 매출 기준이 이제 4,800만 원이 넘어 일반 과세로 넘어가가지고 카드 수수료가 기준이 상향이 되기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운데 그 간이과세자 기준 자체를 조금 올리는 게 맞다, 이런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메모했다가 사장을 알아보고 좀 가서 이 현실 필드 현장에서 목소리가 이렇다라는 거를 정부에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렇지. 옳지. 응. 어, 맞아, 맞아. 음. 커피 한잔 사라.
커피 한 잔 잡수고 가실래요?
빨리 또 하고 또 성주당 가야 되거든요.
성주 가셔야 돼요.
맞아, 바쁘다. 이러면. 맞, 시간 없다.
나는 우리 한번 하나. 얼마나 좋은데, 그지? 정치 잘해가지고 좀 우리 좀 편하게 살도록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드리고 돌아서는데 건너편에서도 주민들이 기다리고 있다.
무슨 날인가 보죠? 이래가 생겨요?
장날마다 오시고 진짜 주말마다 이렇게 고령을 찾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너무 친근감 있다.
아니 근데 언제 쉬세요?
안 씻죠?
월화수목금은 서울에 계시고 토요일은 계속 고령 성주 외관 다니시던데 그러면 언제 쉬세요?
잘 안 씻죠?
그래서 살은 안 빠지셨네요.
잘 엄청 빠졌어요.
지역구에선 그야말로 아이돌급의 인기. 이런 응원의 말들이 모여 그에겐 큰 힘이 된다.
갈게요.
네, 다음에 뵐게요. 고생하세요.
네.
주민들의 기대가 큰 만큼 책임감도 막중하다는 정희용 의원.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책임감이 정말 큽니다. 책임감이 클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제가 보좌관을 하면서 곁에서 봐왔지만 제가 봤던 것보다 진짜 몇 배는 더 큰 책임감을 가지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국회의원은 똑똑하고 부지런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똑똑하게 우리 지역 일에 대해서 잘 현명하게 판단을 하고 또 도움이 되는 일들을 찾아서 놓치는 게 없는지 부지런하게 해야 되고, 그래서 똑부 국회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부지런히 달려 도착한 곳은 정 의원의 지역구 중 한 곳인 경북 성주. 군청 관계자들과의 간담회 일정이다.
제가
인사를 나누고 자리에 앉기 무섭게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건 지역에 산적한 현안 사업들.
국유림이 돼 있고 파란 청색은 도유림이 돼 있어요. 사실은 2017년도에 이 고속도로 건설 5개년 계획에 사실 반영되어 있는 건데 그동안 계속 미뤄져 왔거든요. 요 관련해서 도로공사를 두 번 방문을 했고 기재부 장관님 두 분 찾아뵙고 뒷받침은 정치권에서 조금 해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네. 군수님께서 숙제를 7건이나 주셨습니다. 군하고 잘 호흡 맞춰서 중앙부처하고 또 국회 차원에서 또 협력이 필요하면 다른 지역 의원님들하고 상의해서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산림국장하고 중간과장 불러서
그 후로도 한참이나 긴 회의를 이어간 정희용 의원.
이런 형태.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지역구에 챙겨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칠곡군, 성주군, 고령군 현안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 현안 사업들에 대해서는 우리 군수님들, 또 담당 공무원, 과장님들, 국장님들, 또 담당 주무관님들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주십니다. 어떻게 현안들을 해결해 달라, 같이 한번 힘을 합쳐보자라는 말씀 주시면 일단 공식적으로 그렇게 챙겨야 될 현안들이 있고, 또 듣다 보면 이 현행 제도가 불합리한 게 있습니다. 이제 적용이 잘못된 게 아니라 제도가 불합리한 거, 뭐 그런 부분은 제도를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경기도 성남의 한 대형마트.
잠시 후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오감만족 황금빛 참외
전례 없는 소비 위축으로 어려워진 참외 농가들을 돕기 위해 한달음에 달려온 정희용 의원. 갓 수확해온 싱싱한 참외는 물론 다양한 참외 요리들까지 선보인 자리.
참외가, 우리 경북의 참외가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주산지가 우리 경북 성주군, 경북 칠곡군, 경북 김천에서 참외가 생산이 많이 되는데요. 오늘 성주 참외, 칠곡 참외, 김천 참외를 우리 수도권의 주민들에게 알리는 행사가 열려서 제가 지역의 국회의원으로서 참석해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참외 생산량의 70%를 차지하는 경북 성주군의 경우 참외 농가의 어려움은 곧바로 지역 경제와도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다.
다음은 칠곡 북삼농협 김영규 조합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천농협 이기한 조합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농민들과 또 조합장님들과 또 농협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조합장님과 그리고 참외 농협을 아끼는 마음, 애정하는 마음 잘 들었습니다. 참외를 내려놓으셔도 좋고요.
지역 농민들과 한마음 한뜻으로 소비 심리 회복을 위해 발벗고 나선 정희용 의원.
우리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도 인구가 감소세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 지방의 인구를 어떻게 늘릴 것인가, 이 문제가 지방 국회의원이라면 누구나 가져야 할 첫 번째 숙제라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인구를 늘리려면 먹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또 소득이 올라가야지 떠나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에 어떻게 하면 소득을 증대시킬까, 이 부분이 가장 큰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문제는 아마도 4년 내내 고민하게 될 정 의원의 화두. 이런 가운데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새롭게 조성된 천연기념물 왕버들 숲이 국민들 앞에 공개됐다.
코로나 때문에 정말 답답하고 힘듭니다. 그죠? 우리 학생들 너무너무 지긋지긋하죠? 너무 미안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극복이 되고 우리 성주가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힘껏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모두들 힘든 시기 겪고 계신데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 극복에 동참해 주시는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기부하시고 헌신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정희용 의원에게 주민들이 갖는 애정과 기대의 크기만큼 그 역시도 두 아이의 아버지로서 느끼는 사명감이 클 수밖에 없다. 바로 이 아이들의 미래가 곧 지역구의 미래로 이어지기 때문일 것이다.
제1항 방송.
통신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홍상혁 인사청문회를 소개합니다.
국회의사당에서 다시 만난 정희용 의원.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으로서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날카로운 질의를 이어갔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국내 대표기관인 국회가 후보자의 도덕성과 업무 수행에 필요한 전문성 등을 엄격하게 검증함으로써.
시각장애인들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시청률이 저조하더라도 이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좀 문화적 접근권을 높여주는 게 공영방송에서 필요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후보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취지에 동감하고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그 부분은.
재난방송 같은 경우에도 지금 KBS를 예를 들면 뭐 화면 해설 방송은 10%, 수어 방송은 5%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코로나라든지 뭐 대형 산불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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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거 좀 비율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뭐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대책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예. 그 장애인들의 접근권, 미디어 접근권 보장하기 위한 노력들은 지속해야 되는데요. 고민해서 접근권을 높이는 방향으로 그 사업자들하고 협의를 해보겠습니다.
예, 장애인들을 위해서 좀
예, 예, 동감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방송을 살릴 방안과 취약계층의 디지털 격차 해소 문제도 관심을 보이고 질의했던 정희용 의원. 현재까지 대표 발의한 법안들을 보면 점자법과 장애인복지법, 최저임금법과 참전유공자 예우법, 여기에 소상공인을 위한 간이과세제도 기준 완화 법안까지 힘없고 소외된 이들을 살피는 법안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
어느 법안 하나 제가 이제 우선순위를 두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는 무엇보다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고 지켜오신 우리 참전 유공자 어르신들의 예우를, 처우를 더 빨리 더 합당하게 개선해 드려야 된다, 이런 생각에서 참전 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을 좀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각종 법안들을 만들고 완성시키기까지 그야말로 치열한 고민과 토론이 이어지는 입법의 산실, 국회의원 회관. 그 중에서도 오늘은 당내 저출생 대책특별위원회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희용 의원실의 주관으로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로 손꼽히는 저출생 문제에 관해 함께 해법을 고민해보는 세미나가 열렸다.
가정 양립, 유럽에서 배우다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출생 문제는 과거 국가 주도의 출산 장려 정책과 노동력 생산력 측면의 접근만으로 해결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혼인과 혈연 중심의 전통적 가족 개념에 대한 고정관념을 해소하고 일과 가정 생활의 균형을 지원하는 사회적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스웨덴 예를 들었고 프랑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스웨덴이 지금 이게 가장 최근의 출산율 자료를 제가 가지고 온 건데 1.7명입니다. 실업률이 높아지면 출산율이 떨어지고 실업률이 좀 안정화되면 출산율이 다시 올라가는 이런 소폭의 변동은 있지만 1.5명에서 2명 사이를 이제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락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등하는 이런 모습들도 보이더라. 그래서 반등의 가능성이 분명 있다. 그래서 우리도 희망이 있다.
결코 쉽지 않은 난제지만 한 걸음이라도 진일보할 수 있도록 제도적 뒷받침을 고민하고 있는 정희용 의원.
저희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수도권 이외에는 충청도 일부를 제외하고 다 줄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대한민국 국가 경쟁력의 문제랑 직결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종 제도적인 어떤 보완책들을 마련해서 지금 뭐 아동수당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지금 있는데 육아휴직 기간이라든지 육아휴직에 대한 수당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이것도 조금 인상할 필요가 있으면 고려를 좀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희망의 미래를 간절히 바라는 지역 주민들과 그 변화의 시작점에 서서 고군분투하는 정희용 의원. 비록 초선 의원이지만 오랜 시간 준비해온 정치인이기에 앞으로의 4년 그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된다.
정치학 이제 원론에 보면 나오는 고전적인 정치의 정의가 있습니다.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권위적으로 효율적으로 배분을 하느냐가 정치의 핵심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모든 이 현실이 그렇습니다. 지역과 중앙 간의 문제든 지역 안에서의 계층 간의 문제든 세대 간의 문제든 모든 갈등들이 계속 상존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의 원인은 할 수 있는, 이렇게 쓸 수 있는 자원이 한정됐는데 이걸 어떻게 배분을 하느냐에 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치의 정의처럼 원론적인 숙제긴 하지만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그 가운데서 현명하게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너무 친근감 있다.
아니 근데 언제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자주 뵙습니다.
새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의원의 새로운 모습.
수고하십시오. 빨리 갈게요.
예, 아이고.